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사이버 임장입니다. 부동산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기준이고 사진과 지도를 찾아서 보여드립니다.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경기도 오산시 갈곶동 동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갈곶동 오산캐시스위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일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갈곶동 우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갈곶동 우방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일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고현동 고현아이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궐동 대우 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궐동 무궁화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궐동 세교운 암퍼스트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궐동 제일아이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궐동 호반서밋나폴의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금암동 세교서희스타힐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금암동 세교 센트럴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금암동 세교대시앙포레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금암동 중미마을뉴튼 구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내삼미동 오산대역 세교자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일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내삼미동 오산대역 호반서밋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누읍동 한라그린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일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부산동 오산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 일 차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 일 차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부산동 주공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부산동 주공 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서동 더샵 오산엘리폴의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서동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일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서동 신동아 파밀리에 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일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서동 오산세교 한양수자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세교동 세마역 트루엘 더퍼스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세교동 세마역 에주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수청동 더샵 오산센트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수청동 오산대역 우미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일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양산동 늘푸른 오스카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양산동 오산 세마이 편한세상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오산동 대동다숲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오산동 주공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오산동 주공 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외삼미동 서동탄역 더샵파크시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원동 대우푸르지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원동 오산역 이편한 세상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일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원동 오산역 이편한 세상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원동 우남주공 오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원동 원동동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원동 원동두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원동 태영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원동 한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지곳동 이편한 세상 오산세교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청호동 오산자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끝납니다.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다양한 부동산 정보와 꿀팁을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싸이버임장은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